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이번 시간에는 Sentence Completions 센컴 이천 제 이백사십오 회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칠 번째 연습 문제고요. 어, 자, 풀어보기로 하죠. The powers and satisfaction of 원시인의, 뭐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 power와 satisfaction이죠. 요것들은 뭐 뭐뭐하다죠. Few and meager, 어, 적고 미세한 어, 사소한 것이기는 하지만 사소한 거 양을 얘기하는 거죠. Few simple desires, 아, 그들이 각 그것들의 작고 그들의 작고 단순한 욕망에. 그러고 보면 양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양인데 simultaneous는 시점이 같은 거, 시간 얘기 전혀 나오고 있지 않죠. 서 아래에다가 서 있는 거니까 실체화 시키는 거죠. 음, 뭐 이것도 실체화 된다 뭐 이런 게 나올 리가 없고 ruin 파괴되다도 없고 둘러서 scribe 적는 거죠. 그래서 제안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제안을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circum 둘러서 더 둘러서 이렇게 제안을 하는 거죠. Commensure는 measure하고 똑같죠. 그러니까 크기가 함께 하다, 크기가 같다는 거죠. 이게 딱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소하지만 이 힘과 만족은 아, 비록 사소하기는 하지만 그 사소한 욕망과 단순한 욕망에 일치된다 이런 거죠. B번이 답이 되겠네요. 조금 뭐 이렇게 확 다 와닿지는 않죠, 문제가. 조금 그래요. 이렇게 뭐 논리가 딱 맞는 건 아니고 음. Though few and meager, 이게 though they were 무동사절이라 그러죠. 어, 무동사절인 거. 그리고 few 이게 드물게 이렇게 볼 수 있을 수도 있어요. Meager, mediocre, commensurate with가 되겠죠. 쭉 내려가죠. 그 다음 천이백이십일 번 문제네요. Harding was unable to. 어, 결과를 뭐 받아들이다, 받아들이지 못하다. 뭐 척 보면 그런 쪽인데요. 그죠? 음, 척 보면 그런 쪽인데, 음, 예, accept하다, 받아들이다. 음, believe, 믿다. 이게 비슷한 단어죠. 이게 플러스 쪽 단어로 비슷한 단어고, 비난하다, 마이너스 쪽 단어고, 카운터, 반격하다. 이것도 반대말. Discount, 안 믿다. 이것도 마이너스 쪽 단어예요. 그러면 뭐 survey의 그 결과는 받아들일 수 없다. 또는 뭐 어, 반대할 수 없다. 뭐 어느 쪽이 될지 보장이 못했어요. 뭐 언제 자체로는 어느 쪽일 수도 있죠. 이쪽 플러스 쪽의 단어가 나올 수도 있고 예, 마이너스 쪽 단어가 나올 수도 있고 마이너스 쪽 단어가 나올 수도 있고 구분이 안 가요. Although entirely unexpected, 전적으로 예상될 수 없기는 하지만 수치들은 obtained by market research 회사죠. 아, 리서치 회사. 근데 명성이 어떠냐? 나쁜 명성이냐, 좋은 명성이냐죠? 아이고, 좋은 명성에서 얻어졌으니까 뭐다? 음, 비판하다, 무시할 수가 없다 그런 거죠. B번이 딱 답이죠.
이게 뭐 음, peerless도 되기는 되죠. 음, peerless. 근데 이거는 뭐 음, 경쟁자가 없는 그런 명성, peerless 경쟁 에서 얻어졌기 때문에 그 결과를 받아들일 수가 없다 이런 거죠. 이건 아니죠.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게 아니고 무시할 수, 반대할 수가 없다가 돼야 되겠죠. 요거는 맞지만 요게 안 맞는 거죠. 요거는 요거는 가능한데 요 뒤에 게 안 맞는 거죠. 앞에 거는 요게 안 되는 거예요. 에, fine도 안 되고요. 음, 음흠. 이것도 요거하고 똑같은 거죠. 에, 훌륭하다, 훌륭한, 음, 훌륭한 명성을 갖고 있으면 뭐 해야 되겠죠? 음, 그런 회사에서 획득이 되었으니까 결과를 에, 받아들일, 믿을 수 있다가 돼야지 믿을 수 없다가 되면 안 되는 거죠. 어, 답은 뭐 척 봐도 어. 이 번을 볼까요? 카운터. 음, 결과를 반대할 수가 없었다. Unenviable, 시샘할 수 없는 명성. 음, 이것보다는 흠 없는 명성, 시샘할 수 없는 명성보다는 흠 없는 명성이 맞겠죠? 에, B번이 답이 되겠네. mediocre는 그저 그런 명성이 있으면 뭐 별 의미가 없는 거죠. 음, 답은 B번이 되겠네요. 음, 내려가죠, 뭐. 음, 내려가지요. 내려가면은 쭉쭉 돼 있고요. 카운터도 비난하다, discount 무시하다, 어, 반대하다 뭐 이런 거죠. Mediocre 뭐 나오고 B번이 답으로 돼 있죠. Unenviable, 부럽지 않은, 부러워할 만하지 않은. 아까 말을 잘못한 것 같은데요. Peerless는 비할 데 없는, 무쌍의 그런 뜻인데 앞에 거가 맞지를 않았죠. 그 다음 천이백이십이 번이요. For more than a century. 일 세기 이상 동안 지질학자들은 have 편안했다. 아이디어에 geological process. 음, 에, 지질학적인 그런 과정이라고 하는 것이 although they bear 뭐뭐 하지만 also 뭐뭐이고 그래서 capable of shaping the earth. 에, 시간이 주어지면, 시간과 관련된 표현이 나야 돼요. 시간이 주어지면 지구를 형성할 수 있다. 그럼 뻔한 거죠. 에, 오, 굼뜨기는 하지만 또한 꾸준히 한다. 이거 뭐 아주 흔한 표현이죠. 아, 척 봐도 slow and steady가 딱이죠. 느리긴 하지만, 느리긴 하지만 그 과정은 아, process니까 they are가 되겠죠. They are. 느리기는 하지만 음, 또한 뭐하다? 음, 예, steady 꾸준하기 때문에 결국은 형성할 수가 있다. 시간을 주어지면 시간과 관련된 게 나오는 게 slow steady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다음부터는 이것도 무동사절이 나온 거죠. 무동사절 뭐 이게 다 알고 나와야 돼요. 이런 거 문법 구조를 뭐 설명 안 해도 이렇게 뭐 they are가 빠져 있다는 거 알고 있어야 되겠죠. Steady, ponderous, 뭐 sporadic, intermittent는 중간중간 가버리는 거예요. 단속적인 거 가버리는 거. meet, 밑에 아래 send 보내다 이 뜻이죠. 보내다 이 뜻인데 그래서 뭐 가다로 와도 괜찮아요. 음.
미션 하는 것도 보내는 거죠. 미션. 자, 그 다음 에, 별표 두 개 줬네요. 다음 막, 마, 뭐, mug는 유사죠. 어, 어, graduation ceremony, 가짜 재미로 하는 어, 어, 졸업식 with a trained skunk. 아, 교육받은 skunk가 posing 역할을 하는 포즈를 하는 거죠. 아, 대학교 학장 어? 흉내를 내는 거죠. Was a complete 뭐뭐였다. Offended many college officials를 뭐 얘기했어요. 아이씨, 어, 학장을 갖다가 skunk로 묘사하면 비 열받겠죠. 벌써 척 봐도. 그게 뭐겠어요. 이거 이 재난 아니고 epi, epitome 발췌 아니고 quint quint는 다섯이라는 거 제오원 아주 이것도 원소라는 뜻이죠. Travesti 바꿔서 에, 조끼 vest를 vest를 tra, trans tra 바꾸는 거죠. 조끼를 바꿔 입는 거, 여, 여자 옷 입고 나오는 거, 이거 뭐 이게 희화라 그러는 거죠. 이렇게 skunk로 바꿔 입고 희화시키는 거 travesty죠. Recitative 발음도 어렵네요. 아무튼 recital인가 이걸 뭐라면 뭐 뭐라고 그러냐면 이 노래를 부르는데 음, 대사가 마치 예, 노, 이 창을 부르는 거, 서술을 하는 서술 서술을 하는 듯한 노래예요. 서술하는 듯한 노래, 서창이라고 하는 건데 recite라고 비슷한 단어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With 구문 요거 아셔야 될 거고 관계절로 전환했죠. 희화와 아, 모의 졸업식이라 그러죠. 아까 먹을 잘 못했는데 에, travesty는 tra가 trans하고 같은 뜻이에요. Vest는 조끼죠. 조끼를 바꿔갖고 여성 옷을 입고 희롱하는 데서 또 transvesty는 복장 도착자죠. 복장 도, 도착자를 transvesty라고 그러고 이건 변장 희화라는 거죠. 음, quintessence, epitome, 어, tome, tem 자르다죠. Recitative 넘어가시고요. 천이백이십사 번 별표 세 개 줬네요. 음, 좀 어렵습니다. 아, 클럽 회장으로서 오 년 그리고 삼십, 삼십 년 연사로서 삼십 년 이 거대한 멍청이 어, with 구문 with 빠진 거죠. 그의 스타일에 A, A, A is 음, marked by B 그러면 A 특징은 뭐뭐다. 그러니까 이거 with 구문이니까 그 스타일의 특징은 뭐뭐다 그런 거죠. 뭐 자랑하고 자랑하는 거 비슷한 게 나와야 되겠죠. 앞에 still unable to discipline his 충동을 절제할 수가 없다 이런 거죠. 여전히 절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거 이 자랑하는 거하고 관련나는데 예, 앞에 거는 뭐 이거는 아니겠죠. 좋아. 함께 뭐 같이 소리가 나는 거니까 좋아하고요. 예, 루.
이게 슬픔이고요. Casuistry는 어, 케이스를 심하게 뭐뭐 한 거예요. 견강부, 아, 이거 이건 뭐예요? 궤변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려가서 설명하고. Adamancy는 이게 우리가 아다마 뭐라는 선수가 있어요. 영국에서 뛰 선수를 뛰는데 이건 다이아몬드에서는 다몬드 다몬드 단단한 거예요. 그래서 단호한 단호함 그런 거고. Pomposity는 이게 잘난 체 하는 거예요. 근데 요게 boastiness하고 비슷한 거예요. 잘난 체 하는 거, 거만 떨고 잘난 체 하는 게 특징인데, 그래갖고 self aggrandize, 자기를 어, 과대화시키는 것을 갖다가 절제하지를 못한다. 이 번이 답이겠죠? A번에 perorate, perorate는 이 orate가 orate가 이게 말하다잖아. Oral이잖아요. Oral을 끝내는 것도 되고만 oral을 계속해 나가는 거. 계속 지, 지, 지저분을 떨면서 연설을 해내는 것도 길게 떠는 거. 연설을 끝내다도 되고요. Prattle 제, 제잘되다, reproach 비난, 비난하자. 그 다음에 expostulate는 음, 훈계하다 이 뜻이 있어요. 원래 postulate는 가정하다인데요. 가정하다 말고 요구하다 이 뜻도 있어요. 바깥으로 내놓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것도 요구하다 이 뜻도 되기도 하죠. 조금 어렵죠, 단어가. 아, 너무 어려워서 답이 이 번이 되는데 어렵습니다. 그냥 별표 세 개 줬어요. 그냥 한번 푸는 걸로 만족하세요. 자, boast 여기 뭐 이거 with 뭐뭐 by 뭐뭐 with 구문이라는 거. 자, orator 연설가 orare 여기서 perorate 그러면 연설을 끝맺다, 장황하게. 이게 per가 통과하는 거예요. 통과하면 끝나는 거, 연설을 through 하는 거니까 끝내는 거. 계속 지나치는 거면 장황하게 연설하다 되는 거죠. Colossal 하실 거고, off, off 하실 거고, expostulate 타이르다예요. 원래 ex는 나오는 거고 postulare가 demand 요구하다, 가정하다 하다는 거야. 요구하는 훈계에서 나온 거예요. 원래 postulation 그럼 postulation 가정이라 그러잖아요. 근데 가정도 보통은 가장하다 이 뜻인데 가장하라는 뜻으로 외우는데 이게 요구하다 이 뜻도 있다는 거죠. Pomposity 이게 에, pomp pomp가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pompein 보내다하고 같은 뜻인데 이게 라틴어에서 pompa로 왔댔는데 이게 뭐 어려워요. Pomposity는 그냥 저는 뒷다 외웠어요. Pompous, pompous, pomposity 이렇게 외웠던 건데 퍼레이드 하듯 화려 거만한 거죠. 퍼레이드 하면 아주 화려하고 거만한 거죠. 아, 그런 데서 온 호언장담도 되고 그래요. Adamancy는 다이아몬드처럼 단단한 단호한 견고함이죠. Rueful 후회하는 것 슬픔, prattle, 아, 그다음에 casuistry 제가 발음도 맨날 틀리고 맨날 이거 까마 한, 한 일곱 번은 외웠을 겁니다. 제가 라틴어 공부를 하지 않고 처음에 그냥 디립다 외웠을 거 아니에요. 저도. 저도 여러분이나 마찬가지예요. 디립다 외웠어요. 근데 지금도 자꾸 까먹어요.
참 어려운 거예요. 끊임없이 외워야 되는데 아무튼 요거 외우는 방법은 씨에이에스아이인데 씨에이에스이로 외우면 돼요. 라틴어에서 casus는 case예요. 거기다 ista가 ist가 된 것, 된, 붙은 건데요. 이게 이제 이걸 뭐 결의론이라고 casuistry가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나왔는데 이게 어려워요. 어떤 특정한 경우로부터 이론적 규칙들을 추론하거나 에, 확장하는 도덕, 도덕적인 문제를 해결하여 이성적 추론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이게 어렵잖아요. 이거 뭐 어떻게 외워요? 케이스를 자, 이거 봐라. 어? 누구 얘기하는데 걔 담배 태우지? 나쁜 놈이야. 한방 그러니까 걔 술 먹지? 나쁜 놈이야. 이, 이런 식이라는 거 얘기가 안 되잖아요. 케이스를 심하게 확장하는 것으로 기억을 하자는 거예요. 억지 궤변이 되는 거죠. Casuistry 그렇게 외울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외우는 게 조금 나을 것 같기도 한데 어, 뭐 여러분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거 어렵죠. 단어도 어렵고 그래서 별표 세 개를 준 겁니다. 음, 그 다음, 그 다음은 예, 천이백이십오 번입니다. 음. Her character was completely 뭐뭐다. She was totally devoid. 뭐뭐가 없어서 뭐뭐하다죠. 잘하면 되시, 잘하면 이해가 되겠죠? 그러니까 뭐뭐가 없어야 완전히 뭐뭐하다. 아, 척 보면 D번이 답이에요. 감정이 감정이 전혀 없다. Impassive는 passion이 없다. Passion이 감정이잖아요. Passion, 열정, 열정. Impassive. Im은 not의 뜻이고 passion, passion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impassive에서의 passion은 감정이 없는. 아, 그게 답일 거고. Prosaic은 이건 뭐 산문의 어떤 재미없는 이란 뜻이에요. 완전히 재미가 없다. 그의 성격은. 그녀는 재미없는 게 없다. 이건 반대말이잖아요. 아니죠? Prudent 신중하다. 신중하, 완전히 신중하다. 애정이 없다. 뭐 말도 안 되잖아요. 에, passive. 완전히 수동적이다. 타성이다. 타성적이다. 근데 뭐 이거 뭐 어려워서 이게 이건 뭐 별로 saintly 음, 이거 뭐 성, 성인이다. Virtue 도덕적이다. 그런데 아무튼 답은 D번이에요. 좀 내려가서 설명을 하겠죠. Be devoid of 있고 impassive 요 두 단어만 알면 열정, 감정이 없는 것. 그 다음에 inertia가 나왔을 때 많이 틀려요. 이게 관성, 타성, 굼뜸, 무력증이라는 건데 원래 아스, art는 기술이라는 뜻도 있죠. 기술. 그래서 unskilled. 기술을 쓰려면 행동을 해야죠. 기술, 엎어치기. 뭔가 행동이 들어가야 돼야죠. 그런데 엎어치기 하는 건 해성이, 해서 행동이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not니까 행동을 안 하는 거예요. 근데 행동이 없는 것을 관성, 타성이라. 우리가 관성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타성으로 외우는 게 좋아요. 달리려던 놈들은 계속 달리지만 안 움직이려고 하더는 계속 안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뭔가 방향성이, 방향의 행동의 변화가 없는 것을 관성, 타성이라. 안 움직이던 것은 계속 안 움직이고 움직이던 것은 계속 움직이기는 하는 거죠. 근데 이 움직임이라고 하는 것이 뭐 신나게 어, 더 가속도를 올려서 움직이는 게 아니고요. 타성에 젖은 거예요. Prosaic 산문은 어, prose 산문이죠. Prose prosaic. 에, 산문은 재미없나 그런 거죠. 성인다운 거룩한 이란 뜻이죠. 아무튼 조금 요것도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보면 뭐 이게 emotion과 impassive가 딱 연결해서 여러분이 풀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뭐 이게 쉽게 풀 수 있는 SAT 문제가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